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잔낙입니다. 지금 그 대청댐 회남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저녁 때 6시쯤 해가지고 저녁 피딩 보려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뭐 회남까지 한 30분? 네, 30분이면 이동하니까요. 회남에 가서 손맛 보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려고 했는데, 어우, 민물은, 아예 저 냇가 쪽은 비가 와가지고 다 황토물이에요. 그래서 도저히 냇가 쪽은 안 되고, 대청댐은 그래도 우리 흙탕물이 아닐 것 같아가지고 대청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어딜 가나 물고기 잡기 힘들어가지고 오늘 제가 가는 포인트가 조사님들이 많을라나 모르겠네요. 너무 유명한 포인트여가지고 오늘 비 와가지고 다 그쪽 포인트로 몰릴 것 같은데, 민물은 냇가 쪽은 도저히 안 되니까 오늘 다 그쪽으로 몰릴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조사님들께서 어떻게 하실라나. 지금쯤 이제 모여들 때 됐는데, 어우, 자전거를 너무 빡세게 타가지고 알이 배가지고 아우, 걷기가 힘들어 죽겠네. 막 밤에 잘 때도 지오고, 저번 주에 일요일날 아우, 너무 빡세게 탔어요 자전거를. 제 고향이 보은이다 보니까 이상하게 그 보은 쪽으로 낚시를 많이 하게 되네요. 또 제가 또 청주의 또 남쪽에 살다 보니까 이쪽 남쪽이 또 보은이랑 또 가까우니까 보은 쪽으로 많이 가게 됩니다. 저는 낚시 처음 시작할 때 낚시 금지 구역이 있는지도 몰랐었어요. 전부 다 사람들 낚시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낚시 금지 구역 아닌가 보네 해가지고 다 그냥 낚시하고 있어가지고 옆에서 서가지고 낚시했는데 <clears throat> 예전에 유튜브 찍어가지고 올리고 나서 보니까 낚시 금지 구역이라는 거야. 참. 이쪽 무늬 쪽이 다 낚시 금지 구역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하니까 제 숨겨진 포인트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회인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20분도 안 걸리니까 10분요, 10분? 문의에서 10분? 네, 여기서 한 10분 가면 돼요. 고속도로로 10분 가면 되니까. 바로 회인 IC로 내려와가지고 가면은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포인트니까. 아, 오전에 비가 왔고, 점심, 지금 아까 전에 지금 2시간 전까지 계속 비가 왔으니까 오늘 손은 안 탔을 거예요. 분명히 다른 조사님들이 안 꺼냈으면 있을 거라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가서 빨리 채비해서 던져보겠습니다. 조사님들이 있으면 벌써 다 꺼낸 거고. 좁아가지고 거기는. 아, 제발 조사님들이 안 왔기를. 오전에 내내 비 왔으니까 아무리 낚시에 미쳐도 그렇지 <laughs> 비 맞고는 하지 않을 거니까 배스 낚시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는 비가 와도, 요 동네는 비가 와도 흙탕물이 없을 겁니다. 워낙 물이 맑은 곳이니까 이 동네는. 그렇지, 그렇지. 무심천만 흙탕물 잔뜩 껴있지 뭐. 아유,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무심천은 완전 흙탕물이던데. 아유, 여기는 물이 워낙 맑은 곳이니까. 아, 이 차들 또 낚시하는 차면 안 되는데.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저녁에 피딩 보시려고 오신 건 아니겠지? 제발 아무도 없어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무도 없어야 돼, 제발. 아, 제발. 아, 벌써 와 있다. 벌써 와 있네요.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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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드디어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조사님들 다 와 계시네요, 벌써. 아이고, 다 와 계시네, 다. 물이 이렇게 빠졌네. 아이고야, 이거 뭐.
한 수심이 한 4m 났다. 어휴, 배스 뛰네? 뛰기는? 아이고야, 이거 뭐 물이 다 빠져가지고 이거를, 아우 간지러워. 일찍 포기하겠습니다. 여기 잡고 대고 대고 간지러워. 일찍 포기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여기 다 젖고, 신발 다 젖고, 옷 다 젖고. 아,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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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기 배스, 애기 배스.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놓쳤네. 놓쳤습니다. 애기 배스께서 물어주셨네요. 잡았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가 좀 되는 놈인데. 사이즈가 좀 되는 놈이에요. 아, 이거. 으짜, 낚싯대 부러지자. 어우, 잡았습니다. 아따, 잡기 힘들다. 아우, 냄새. 자리를 옮기니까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자, 오우. 아, 사자. 아, 드디어. 아, 드디어 한 마리 했네요. 참. 물고기 잡기 힘들어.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야, 너 뭔데 <laughs> 먹겠다고. 있어봐. 응? 보자. 아이고, 참. 노싱커 잘 잡히죠?
노싱커, 네꼬리그. 지금 한 5자 치고 가는 놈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일단, 됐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유야, 너도 내려가야 되냐? 아이고야. 이거 치는데요? <laughs> 참, 웃기네. 어휴야. 어휴야. <laughs> 이 자식이, 이게. 아이자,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 으짜자자자. 어휴. 아까보다 좀 큰 놈인데요? 야, 아까보다 조금 큽니다. 조금. 어휴, 오늘 이거, 여기 옮기길 잘했네요. 아따. 아, 오늘. 뭐야? 아, 진작에 옮길걸. 아. 근데, 이게, 대청댐 배스가 냄새가 안 나네. <laughs> 여기 물이 깨끗해서 그런가. 냄새가 안 나네. 아, 오래간만에 진짜. 손 아프야, 손 아파. 아, 진짜 그동안 참 그렇게 못 잡았는데 던지만 무는구만. 여기 피딩 타임 되니까. 아이고야. 아, 입질 왔는데. 아, 입질 왔는데.
오늘 쓰는 장비, 제가 그렇게 장비 소개하고 싶었는데 못 잡아가지고 못했는데, 오늘 제가 주력으로 쓰는 실버 스트림 672 라이트 대, 그 다음에 울테그라 1000번에 0.85 합사, 거기다가 쇼크리더는 2호 쇼크리더 맸습니다. 노싱크에 네꼬리그 오늘 배스 잡은 채비입니다. 이게 노싱크로 하니까 멀리 던질 필요도 없고 그냥 가까이 던져놓고 이게 톡톡톡톡 치고 있으면 지들이 쑥 물고 가요. 추 달고 막 바닥에 막 싱커 달고 바닥까지 가라앉혀서 질질질 끌다가 질질질 끌다가 또 그 짜식 <laughs> 딱 걸렸어. 아우, 이거 이제 줄 갈아야겠다. 야, 야, 임마, 임마. 맞죠? 거의 오늘 1타 1피입니다. 1타 1피. 1타 1피. <laughs> 야, 1타 1피, 1타 1피. 아, 1타 1피입니다. 1타 1피. <laughs> 아이고, 이뻐라. 1타 1피. 오늘 1타 1피구만. 여기 기억나시죠? 겨울에 꽝 치고 간대. 아이. 이거 피딩 타임 끝났나? 이제 안 무나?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 아유, 좀 앉아가지고 해야겠네. 아, 여기 좋죠. 아유, 좋아. 아유, 진지하게 일로 올걸. 아유. 거기 가서 고생하고, 아유. 아유.